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여러분의 질의응답 관련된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2년 4월 10일이니까 오늘 새벽이죠? 오늘 새벽 3시에 질의 올려주셨습니다. 내용을 보니까 보시죠. 자, 안녕하십니까. 어제 수업 시간 마지막에 유튜브 강의 요청하셔도 된다고 말씀하셔서 이렇게 요청드립니다. 시험에도 나온 예제인데 모범 답안도 없고 풀이를 봐도 전혀 이해가 안 돼서 이렇게 부탁드리게 되었습니다. 어떤 문제인가 보니까 송배전공학 121페이지 예제 4-2번 문제가 되겠군요. 이 문제는 어떤 문제인가요? 한번 잠깐 볼까요? 자, 3상 1회선에 송전선로가 있다. 지금 그 중에 2선을 일괄해서 대지를 귀로로 하는 인덕턴스를 측정했더니 1.78 mH per km. 그 다음에 3선을 일괄해서 대지를 귀로로 하는 인덕턴스를 측정했더니 1.57 mH per km였다. 이 실제값으로부터 송전선로의 대지를 귀로로 하는 한 선당의 자기 인덕턴스, 상호 인덕턴스, 작용 인덕턴스를 구하라. 이런 문제가 되겠군요. 자, 풀이를 보니까 1에 이렇게 돼 있고 3선을 일괄해서 대지를 귀로로 해서 측정할 때 1.57, 그래서 3분의 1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2분의 질의는 뭐냐면 다른 게 아닌 것 같아요. 2분의 1이 무엇이고 3분의 1이 왜 들어갔느냐 이런 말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내용을 조금 더 보자면 풀고 나서 보니까 LE 값, LE 다시 값을 구할 수 있는데 작용 인덕턴스 L이 왜 LE-LE 다시가 되느냐. 그래서 크게는 이것에 대한 해석이 어떻게 되는 것이고 마지막 2번 요것에 대한 해석이 어떻게 되는 것인가 이런 질문인 것 같죠. 이걸 잠시 후에 여러분들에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좀 전에 대한 문제 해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선과 대지를 귀로로 하는 인덕턴스다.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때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도체가 있습니다. 어디만큼이냐면 여기서 대지에서 H만큼의 높이에 도체가 있습니다. 이걸 이제 가는 선이다. 그래서 이제 왕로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지를 귀로로 하니까 도체에 대지에는 도체가 없죠. 그렇지만 대지 자체는 어떻게 해요? 전도체이기 때문에 하나의 도체를 보겠다. 그러면 어느 만큼의 크기로 오게 되느냐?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요렇게 큰 large H, 그렇죠? 이 큰 large H의 깊이로 도체가 형성이 되는 것으로 이해를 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H의 깊이는 산악지방인 경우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900m. 그 다음에 야산인 경우에는 얼마? 600.
그 다음에 평지인 경우는 얼마나? 300m 정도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렇게 되면은, 요거는 물론 이제 실제로 도체로 되는 건 아니고 가서 대지를 귀로하니까 일선이 지락되었을 때의 상황을 염두에 두는 것이죠. 그럼 이때의 인덕턴스 값은 어떻게 된다고 그랬습니까? 그러면 이 도체하고 가상의 도체하고의 인덕턴스의 관계죠. 그래서 원식이 0.05, 0.4605의 로그 10에 어떻게 된다고 그랬습니까? 자기 거, 자기 반지름 R분의 어떻게 되겠어요? 요 두 개 간의 도체 간의 거리가 되겠죠? 이 도체 간의 거리는 small h 플러스 large h다 이렇게 됩니다. H 플러스 large h를 두 개로 나눠서, 그래서 이 등가 대지면이라고 했죠? 이 등가 대지면, 이 등가 대지면을 HE 이렇게 표현한다고 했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HE다 라고 하면 H 플러스 large H는 2HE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건 다시 표현하면 어떻게 되냐면 0.05, 0.4605의 로그 10에 R분의 2HE가 된다, 이런 말입니다. 자, 이것은 이제 왕로에 대한 인덕턴스고, 그 다음에 뭐예요? 이제 이 귀로에 의한 인덕턴스도 존재하겠죠? 이 귀로에 의한 인덕턴스는 어떻게 됩니까? 그럼 당연히 0.05, 그 다음에 0.4605에 로그 10에 이 자체의 반지름은 얼마예요? large H가 되겠지. Large H. 그 다음에 이것과의 상관거리는 어떻게 되는 거야? Small h 플러스 large h 이렇게 된다고 그랬었죠? 그런데 실제로 이 H는 얼마 정도 돼요? 뭐 한 20m 내지 30m 이 정도밖에 되지 않겠죠. 만약 산악지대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이 large H는 900m예요. 그러니까 900m에 비해서 small h는 무시할 수 있을 정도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 값은 H분의 large H가 되니까 1이 되죠. 그럼 로그 10의 1은 얼마가 돼? 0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선과 대지를 귀로하는 인덕턴스는 이 두 개 합 어떻게 돼? 0.05 플러스 0.05에 0.4605 로그 10에 R분의 2H가 되니까 0.1 플러스 0.4605에 로그 10에 R분의 2HE 이렇게 된다, 이런 말이죠. 그게 바로 요 식이 되는 겁니다. 0.1에 0.4605 로그 10에 R분의 2H가 된다. 그랬을 때 요 식을 잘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뭡니까? 일선, 왕로에 의한 인덕턴스. LA-1은 뭐예요? 귀로에 의한 인덕턴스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예. 자, 그 다음에 이선과 대지를 귀로하는 인덕턴스. 그러면 어떻게 표시가 될까요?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한 선과 H 높이의 도체가 있고, 그 다음에 거기서 어떻게 해요? 대지를 귀로하는 또 하나의 도체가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또 뭐예요? 이 바로 옆에 뭐가 있습니까? 지금?
한 선과 또 다른 한 선, 그게 바로 이제 이 선이 되는 거죠. 자, 이 선과 또 역시 마찬가지로 어떻게 돼? small h 높이에 요러한 또 뭐가 되는 겁니까? 귀로, 그죠? 귀로에 의한 도체가 있겠죠. 자, 이랬을 때 이 선과 대지를 귀로로 하는 인덕턴스는 어떻게 되느냐? 이제 이 문제죠. 그러면 아까 나왔던 1선, 이 1선과 대지를 귀로하는 인덕턴스 여기에다가 플러스 이게 A도체다, B도체다 보면 이 B도체에 의한 상호 인덕턴스가 존재하겠죠. 이 B도체에 의한 상호 인덕턴스는 어떻게 될까요? 자, 0.05에 0.4605. 그 다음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전류가 흐르면 자속이 흐르는데 이 자속이 어떻게 돼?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죠? 거리가 얼마? 성간거리 D에서부터 어디까지? 여기 중심을 지나는 여기까지 쇄교가 되니까 이 거리는 요 거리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것도 역시 돼. 개략 small h 플러스 large h, 그죠? 이 정도의 거리가 되겠다. 왜? D가 이렇게 길지가 않으니까, 성간거리가 길지 않으니까. 길어봐야 어떻게 돼요? 10m 미만이니까, 이 10m 미만을 무시한다면 거의 이 거리는 여기, 그죠? 이 거리하고 거의 유사할 것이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자, 로그 10에 어디서부터? D부터 어디까지? EH. 여기까지 영향을 미치겠죠. 그래서 요 식이 바로 뭐냐면은 여기서 나와 있는 요 식이 되는 겁니다. 0.05, 0.4605, 로그 10에 D분의 2H. 그래서 요 위에 거에다가 밑에 거를 더하면 요 식이 되는 거죠. 그죠? 이거 로그 성질에 의해서 로그 10에 R 곱하기 D 분의 2HE의 몇 승 제곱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것은 이 선과 대지를 기로라 하는 거니까 이러한 경우에 한 선에 대한 인덕턴스는 얼마가 되는 것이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기에 당연히 2분의 1을 나눠주는 거죠. 여기 2분의 1을 나눠줘야 한 선에 대한 인덕턴스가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게 이해하는 게 이제 핵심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삼선과 대지를 기로하는 인덕턴스죠. 그러면 여기에 또 하나 뭐가 있는 겁니까? 여기 또 하나 도체가 또 하나 있는 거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이 도체가 이 대지를 기로하는 인덕턴스. 그래서 여기에 또 하나의 또 귀로에 의한 인덕턴스가 존재하겠죠. 그러니까 이 원래 자기 도체의 인덕턴스, 대지를 기로하는 인덕턴스도 어떻게 돼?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두 개가 되죠. 그러니까 삼선과 대지를 기로하는 인덕턴스 이렇게 얘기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것의 인덕턴스도 어떻게 돼? 똑같이 이 크기가 되겠죠. 이 크기가. 그렇죠? 그러니까 요것에 0.05, 0.4605, 로그 10에 D분의 2HE 곱하기 이게 몇 개가 되는 거예요? 두 개가 되는 거지. 그러면 삼선과 대지를 기로하는 인덕턴스가 나오는 거죠. 그게 바로 뭐냐면 LE 플러스 ELE 다시가 되는 거죠. 그런데 요것도 이제 계산하면 뭐 금방 나오죠. 여기 어떻게, 여기 2가 들어가는 거니까, 가로 열고 2가 들어가니까, 얘 0.1, 여기 0.1, 합이 어떻게 돼? 0.2가 되겠고, 2가 되니까, 이게 어떻게 돼? 0.4605 로그 10에 D분의 2H의 전체 자승이 되겠죠? 그래서 요것과 곱해주면 어떻게 돼? RD의 제곱, 그 다음에 2HE의 몇 승? 3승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식이 나오는 거죠. 자, 이것은 뭐예요? 삼선과 대지를 귀로하는 인덕턴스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 삼선과 대지를 귀로하는 인덕턴스에서의 한 선에 대한 인덕턴스 값은 얼마냐? 그럼 당연히 여기도 어떻게 돼? 선이 세 가닥이니까 3분의 1로 나눠줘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 아까 좀 전에 예제의 풀이가 이제 금방 이해가 될 수가 있겠죠? 그 풀이를 다시 한번 보도록 합시다. 문제가 뭐예요? 이 선과 대지를 귀로하는 인덕턴스니까 LE 플러스 LE 다시, 예, 그것이 2선이란 말이죠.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2분의 1로 나눴으니까 1.78 나왔고, 그 다음에 3선을 일괄해서 대지를 귀로하는 인덕턴스 측정했으니까 1.57이에요. 그거에 뭐 3분의 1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LE 플러스 2LE 다시 이렇게 되는 게 바로 얼마예요? 1.57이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건 뭐 여기서 이제 연립해서 푸는 거니까 이거 어렵지 않겠죠? 그러면 여기서 LE는 뭡니까? 자기 인덕턴스다 이런 말이고, LE 다시는 뭐예요? 상호 인덕턴스다 이런 말이죠. 자기 인덕턴스와 상호 인덕턴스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자기 인덕턴스는 얼마? 자기 인덕턴스는 2.41. 그럼 상호 인덕턴스는 어떻게 돼요? A상에 대한 B상, C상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B상의 인덕턴스, 그 다음에 C상의 인덕턴스, 이게 얼마가 된 거예요? 1.15. 이게 1.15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요거 평행사변형법에 의해서 요 값이 얼마가 돼요? 1.15가 되겠지. 그래서 이 도체 작용하는 인덕턴스는 얼마가 되냐면 2.41에서 1.15를 뺀 거죠. 그 값이 얼마가 되는 거예요? 1.26 mHen per 킬로미터가 되는 것이다. 아시겠죠? 이건 뭐, 그 풀이만 보면은 이해가 잘 안 되겠지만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전체 원리를 이해를 하게 되면 뭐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